야담 능소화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옛날 한양 성밖 외딴 곳에 찢어지게 가난한 12세 월향이라는 어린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월향이는 홀어머님과 살고 있었는데 어머님은 병세가 깊어 자리에 몸져 누워 있었답니다. 그러다 보니 어린 월향이가 생계를 꾸려가야만 했지요. 월향이는 주막집이나 잔치집을 다니면서 설거지나 허드렛일을 하였습니다. 한창 놀고 싶은 나이였지만 그럴 수도 없었지요. 그러던 아주 추운 어느 날이었습니다. 월향이가 일을 마치고 성 밖으로 나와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추운 엄동설 안에 웬 도령 하나가 다리를 다쳐 꼼짝달싹을 못하는 것이었지요.
어디 다친 거니?
응, 미끄러져 넘어졌는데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아. 그런데 너무 추워서 꼭 죽을 것만 같아.
엄동설 안에 다리를 다쳐 걷지를 못하다 보니 이대로 놔두면 큰일 날 것 같았습니다.
일단 내게 업혀봐.
월향이는 동명이를 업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방에 동명이를 눕혀주었지요. 월향이의 집은 무척 낡고 허름했습니다. 오래된 집이다 보니 쾌쾌한 냄새도 나는 것이었지요.
내 얼른 가서 의원님을 불러올 테니 잠시만 기다려.
월향이는 곧바로 의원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의원을 데려왔지요.
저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부러진 곳은 없으나 이 추운 엄동설 안에 밖에 있었다면 동상 걸려 다친 다리를 자를 수도 있었느니라.
의원은 처방한 약재를 주고 동명이에게 돈을 받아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월향이는 약재를 다려 동명이에게 주었지요.
어서 마셔봐.
고마워. 난 동명이야. 그런데 넌 이름이 뭐니?
동명이는 귀티가 줄줄 흘렀습니다. 어느 부잣집 도령 같았지요.
나는 월향이야.
월향이 내 덕분에 내 다리가 무사하게 된 것 같아 고마워.
누구라도 쓰러져 있는 널 보았다면 똑같이 했을 거야.
월향이는 다 낡은 옷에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망울은 초롱초롱하였지요. 그렇게 하여 동명이는 월향이 집에서 당분간 머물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렇게 한방에서 지내게 된 두 사람은 어느새 친한 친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월향이가 밖에서 일하고 돌아오면 동명이가 어깨도 주물러주고 팔다리도 주물러주는 것이었지요.
이 추운 날 일하느라 힘들었겠다. 이리 와봐. 내가 어깨 좀 주물러 줄게.
동명이가 어깨랑 팔다리를 주물러주면 월향이는 무척 개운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느라 잠시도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쉴 틈도 없었기 때문이었지요.
이제 괜찮아, 고마워.
월향이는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동명이가 해맑은 얼굴로 맞아주고 고생했다며 여기저기 주물러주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하면서도 어서 일이 끝나기를 바라는 것이었지요.
조금이라도 빨리 집에 가서 동명이를 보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게 많은 일을 했어도 동명이가 기다리는 집으로 가는 동안 모든 피로가 풀리는 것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월향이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동명이가 기다리고 있는 집은 월향이에게 꿈같은 천국과 같은 곳이었지요. 그런데 그런 행복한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도 흐르는 것일까요? 어느덧 보름이 지나다 보니 동명이 다리도 많이 좋아진 것이었습니다.
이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내 덕에 건강하게 돌아가게 되었어. 그동안 나 때문에 많이 불편했을 텐데 미안하고 고마워.
난 하나도 불편하지 않았어. 그래도 내 다리가 많이 좋아져서 다행이야.
그렇게 동명이는 다친 다리가 완쾌되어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동명이 없는 방은 왠지 낯설고 정적만이 흐르는 것이었지요. 간간이 흘러나오는 어머니의 기침소리만이 정적을 깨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자리를 깔고 누운 월향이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지요. 동명이 없는 빈자리는 고요를 넘어 가슴에 구멍이 난 것처럼 너무 허전하였습니다. 아침이면 월향이의 베개는 항상 축축하게 젖어 있었지요. 월향이는 또다시 희망도 없고 고된 현실만이 존재하는 그런 세상 속에 나 홀로 버려진 듯 하였습니다. 12세 월향이의 가슴 속에는 동명이의 자리가 너무도 크게 자리를 잡은 것이었지요. 그리고 어느덧 세월이 흘러 월향이는 18세가 되었습니다. 그 사이 병이 깊은 어머니는 월향이 곁을 떠나고 말았지요. 시간이 흘렀어도 월향이의 삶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낮에는 궂은 일 허드렛 일을 하고 밤이면 홀로 쓸쓸한 집에서 잠을 청해야 했지요. 그런데 월향이는 아직도 동명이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속 깊이 새겨진 동명이는 지워지질 않는 것이었지요.
동명이는 잘 있으려나. 어느덧 시간도 많이 흘렀는데 동명이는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까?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오면 아직도 월향이는 동명이 생각을 하곤 하였습니다. 월향이에게는 동명이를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월향이가 일하던 주막집에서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평소 월향이를 좋아하던 왈패 하나가 술에 잔뜩 취해 월향이를 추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오늘 밤 내년을 품고 말 것이다. 그러니 당장 따라오거라.
아니 이게 뭔 짓이여. 술 취했으면 어여 들어가 조용히 잠이나 잘 것이지 왜 죄 없는 월향이를 괴롭히냔 말이여.
월향아, 내가 착하고 일은 잘하나 내 얼굴이 반반하니 사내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는구나. 그렇다고 내가 모른 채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이제 나도 감당하기가 어렵단다. 그러니 이제 너도 다른 일을 찾아보거라.
어려서부터 일해온 주막집 일을 이젠 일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월향이가 처녀가 되니 사내들이 가만두지를 않는 것이었지요. 그 바람에 주모는 험한 꼴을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답니다.
그러다 보니 주모도 이제 월향이를 지켜주는 것이 한계에 다다른 것이었지요. 주막집이를 할 수 없게 된 월향이는 앞으로 살아갈 일이 막막했습니다. 월향이의 얼굴이 반반하다 보니 기생집에서는 언제라도 찾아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월향이가 맘만 먹으면 언제라도 기생이 될 수는 있었지요. 기생만 되어도 먹고 사는 걱정은 없었습니다. 힘들게 일할 필요도 없고 그저 사내들 앞에서 값싼 웃음이나 팔고 마음에 드는 사내에게 몸만 내어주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월향이는 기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일이 힘들고 고달프더라도 여인의 정조만큼은 지키고 싶었지요. 월향이의 가슴 속에는 동명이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월향이는 힘들고 고달픈 삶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일이 없을 때는 배를 굶는 날이 허다했습니다. 그렇게 아무리 삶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월향이는 동명이 생각에 자신을 지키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양의 재상인 아주 높은 사람의 잔칫집에 가서 일을 하게 되었지요. 재상의 집은 대궐 같은 집이었습니다. 안채까지는 9개의 문을 거쳐야만 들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집이었지요. 점심때가 되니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웬만한 조정의 중신들이 모두 찾아오는 것이었지요. 문 밖에는 중신들을 태우고 온 가마꾼들이 끝도 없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잔칫집을 다녀봤어도 이번처럼 높은 사람의 거대한 잔치는 처음 보았지요. 그러다 보니 월향이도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음식을 나르는 것만도 쉴 틈이 없었지요. 그런데 음식을 가지고 안방에 들어서니 재상의 옆에는 익숙해 보이는 젊은 도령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미 성인은 되어 있었지만 동명이가 틀림없었지요. 세월은 흘렀어도 동명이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순간 월향이는 너무 놀라 들고 있던 그릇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 바람에 떨어진 사기 그릇이 깨지고 말았지요.
괜찮으시오? 어디 다치진 않았소?
바로 앞에 있던 동명이가 다가와 월향이의 발을 살펴보는 것이었습니다. 동명이의 손이 월향이의 발에 닿자 월향이는 심장이 멎을 것만 같았지요.
저는 괜찮습니다.
월향이는 서둘러 떨어진 음식과 깨진 그릇을 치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월향이가 당황하여 깨진 그릇 조각을 밟는 바람에 발에서 피가 나는 것이었지요.
발을 이리 내보시오. 발에서 피가 솟구치는구려.
동명이는 얼른 자신의 옷을 찢어 월향이의 발을 감싸는 것이었습니다.
이리 업히시오. 피가 멈추질 않으니 어서 의원에게 가보아야겠소.
그러자 안방에 있던 재상들의 시선이 모두 월향이에게 쏠리는 것이었습니다. 조정의 재상들이니 모두 하늘같이 높은 사람들이었지요.
괜찮습니다.
한시라도 지체하면 큰일 날 수 있소. 그러니 어서 업히시오.
동명이는 월향이를 강제로 업다시피 하여 잽싸게 의원에게 달려갔습니다.
동명이 등에 업힌 월향이는 숨조차 쉴 수가 없었습니다. 심장이 멎어 숨을 쉴 수가 없는 것이었지요. 그토록 쓸쓸한 방에서 오매불망 그리워하던 동명이 등에서 월향이는 심장이 터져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괜찮을 것이오. 깨진 그릇의 조각을 모두 빼내고 치료하였으니 보름만 지나면 괜찮을 것이오.
아, 그렇소. 그래도 이만하니 천만다행입니다.
월향이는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동명이 얼굴을 바라볼 수가 없었지요. 하늘같이 높은 사람의 자제를 허드렛 일이나 하는 천한 자신의 처지 때문에 월향이는 동명이를 가슴에 품고도 얼굴조차 마주할 수가 없었지요.
월향아, 그동안 잘 있었어?
갑자기 동명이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자 월향이의 심장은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 숨조차 쉬어지지 않다 보니 퀭퀭거리고 말았지요. 그러자 동명이는 월향이의 등을 두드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월향아, 괜찮아?
월향이는 어디론가 빨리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헌데 다리를 다쳤으니 그마저도 할 수가 없었지요.
그동안 내 생각 많이 했어. 너는 어떻게 변해 있을지 무척 궁금했었어.
동명이는 월향이의 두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개 좀 들어봐. 내 얼굴을 보고 싶어.
동명이는 자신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내 생각 많이 했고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했었다니 월향이의 두 눈은 어느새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 있었지요. 그러자 동명이는 월향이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자신의 손수건을 꺼내어 월향이의 눈물을 닦아주었지요.
너는 눈물이 많은 것은 여전하구나. 이제 그만 울고 나 좀 한번 봐주면 안 될까?
동명이는 월향이 얼굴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월향이는 동명이 얼굴을 볼 자신이 없었지요.
월향이, 내가 방으로 들어올 때부터 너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었어. 시간은 흘렀지만 그래도 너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가 있었지.
동명이는 처음부터 월향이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월향이가 자신을 알아보고 깜짝 놀라 손에 든 그릇을 떨어뜨리자 동명이가 바로 나섰던 이유였지요. 어느 정도 가슴이 진정된 월향이는 눈물을 닦고 동명이를 보았습니다.
넌 하나도 변하지 않았구나.
너도 그대로야. 그러니 내가 단번에 알아봤지. 이렇게라도 널 다시 볼 수 있게 되어 너무 기뻐. 그동안 무척 보고 싶었었어. 헌데 불같은 아버님 때문에 내게 갈 수가 없었어.
동명이도 월향이를 그리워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이번 과거에서 장원급제를 한 것이야. 오늘 잔치가 나의 장원급제를 축하하는 잔치야. 이제 아버님과의 약속도 지켰으니 나도 이제 자유야. 그러니 앞으로는 얼마든지 볼 수 있어.
동명이 말을 들은 월향이는 또 눈물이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동명이를 그리워하면서도 한편으론 서운도 하였었답니다. 한 번도 찾아오지 않는 동명이를 야속하다 생각도 했었지요.
헌데 일부러 안 온 게 아니라 못 온 것을 알게 되니 또다시 울음보가 터져버리고 만 것이었지요.
그리 울다가 눈물바다가 되겠다. 내가 달라진 게 있다면 그때보다 눈물이 더 많아진 것 같아.
동명이는 힘들게 살아왔을 월향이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등을 토닥거려 주었지요. 그리고 동명이는 다리를 다친 월향이를 업고 월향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월향이는 이제 어릴 적 친구가 아니라 어느새 성숙한 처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명이도 왠지 가슴이 두근거렸지요. 그렇게 걷고 걸어 도착한 월향이의 집은 어려서 보았을 때보다 더 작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만 같았지요.
이제 다 왔어.
날 업고 오느라 너무 힘들었지.
아니야, 어릴 때 내 생각이 나서 좋았어.
동명이는 월향이를 방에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부자리도 깔아주었지요.
이제 어서 가봐. 주인공이 빠졌으니 많이 기다리실 거야.
그래, 알았어. 몸조리 잘하고 빨리 나아.
그렇게 동명이는 잔치에 참석하느라 일찍 돌아갔습니다. 오랜만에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만난 동명이는 어느새 다 큰 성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키도 컸고 몸집도 커졌는데 사내다운 분위기도 물씬 풍기는 것이었지요.
계시오?
니시어요.
우리 도령님이 가져다 주라 해서 음식 좀 가져왔어라.
동명이가 돌아가고 얼마지 않아 동명이네 여종이 잔치 음식을 잔뜩 챙겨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어찌나 많은지 한 달은 먹고도 남을 것만 같았지요. 그렇게 잔칫날이 지나고 며칠 후 동명이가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 말해보거라.
제가 마음에 둔 여인이 있습니다. 그 여인과 혼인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 네 집 여식이더냐?
부모님은 안 계시고 홀로 사는 처녀입니다.
무엇이라, 그럼 고아란 말이냐?
그렇습니다.
가문은 어떤 가문이더냐?
농부의 여식입니다.
아니, 그럼 천민이란 말이냐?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실성을 한 것이냐? 양반도 아니고 천민과 혼례를 치르겠다니 내가 제정신이냔 말이다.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거라.
신분보다 중한 게 사람이 아닐런지요. 저는 신분 있는 사람보다 인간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혼인을 하고 싶습니다.
내가 무슨 소리를 하든 안 되는 것은 안 되느니라. 그리고 문중에서 가만히 있을 것 같으냐? 우리 가문의 천민이 며느리로 들어온다면 내 자식들은 서자가 되어 벼슬도 못하게 되느니라.
그러니 꿈도 꾸지 말거라.
아버지의 완고한 반대에 동명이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슴에 품은 월향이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었지요. 자칫 죽을 수도 있는 엄동설 안에서 자신을 구해준 것이 월향이었기에 동명이한테 월향이는 그냥 단순한 처녀가 아니었습니다. 사랑도 했지만 은혜를 갚아야 할 사람이기도 하였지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지만 아버지는 꿈쩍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명이도 가슴이 아프고 정신까지 지쳐가고 있었지요. 그러다 보니 동명이는 밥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잠도 오질 않았지요. 그렇게 동명이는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 틀어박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월향이를 만나볼 자신도 없어졌기 때문이었지요. 한편 월향이는 동명이가 또 오지를 않자 걱정이 되었습니다. 돌아간 지 몇 달이 지났어도 동명이가 오지를 않는 것이었지요. 월향이는 또다시 불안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월향이의 베개는 또 축축해지는 것이었지요. 아침이면 두 눈이 퉁퉁 부어 앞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세상이 또 자신을 버린 것 같아 월향이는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동명이 없는 세상은 살고 싶지가 않았지요. 그리고 찢어지는 아픔 속의 월향이는 신분의 차이 때문에 동명이와 더 이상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동명이의 발목을 잡고 짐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었지요. 그리하여 월향이는 밥도 먹지 않고 서서히 이승과의 이별을 준비하였답니다. 자신이 떠나주어야만 동명이의 짐을 덜어준다 생각한 것이었지요. 그렇게 월향이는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웬 모르는 중년 여인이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대가 월향이라는 처자이요.
네, 그렇습니다.
나는 형조판서 이영찬 대감의 지시로 왔습니다. 형판대감께서 월향이 처자를 뵙기 원하시요.
아니, 그런데 그런 분께서 어찌 저를 찾으시는지요?
형판대감께서는 박재상의 잔치에서 처자를 처음 보았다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하였지요.
재상 중에서도 으뜸인 형판대감이 왜 자신을 보자고 했는지 월향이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체 높은 분이 찾으니 안 갈 수도 없었지요. 그리하여 월향이는 가져온 가마를 타고 형판대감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서 오너라. 네가 월향이더냐?
네, 그렇습니다.
아무리 봐도 닮아도 너무 닮았구나. 죽은 내 딸 수양이와 닮아도 너무 닮았어.
형판대감은 동명이의 장원급제 잔치에 갔다가 그릇을 깨뜨리는 월향이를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월향이가 죽은 자신의 딸과 너무 똑같아서 형판대감도 깜짝 놀란 것이었지요.
그렇지 않아도 내 사람을 시켜 너에 대해서 알아보았느니라.
어려운 형편에도 굴하지 않고 성실하고 착하게 살았더구나. 그래서 내 생각을 묻고 싶은 게 있느니라.
제게 묻고 싶은 게 무엇인지요?
수양이 어미가 아직도 죽은 수양이를 잊지 못해 병석에 누워 있느니라. 그러니 네가 내 딸이 되어보면 어떻겠느냐?
갑자기 딸이 되어달란 형판대감의 말에 월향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라 지금은 저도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제게 시간을 주시면 대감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 갑자기 듣게 되었으니 당황스럽기도 하겠지. 그럼 생각해보고 말해주거라.
그럼 제가 돌아가기 전에 따님의 어머님을 잠시 뵈어봐도 괜찮을런지요?
오, 그래, 그리 해보거라.
그리하여 월향이는 형판대감의 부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가 우리 수양이를 닮았다는 아이로구나. 어디 보자, 이리 가까이 와보거라. 형판의 부인은 월향이를 가까이 두고 이리저리 살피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많이 닮았구나. 어쩌면 이렇게 같을 수가 있느냐. 어디 한번 안아보자꾸나. 형판대감의 부인은 월향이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는 것이었습니다. 형판대감 부인의 떨림이 월향이에게도 그대로 전해지는 것이었지요. 그러자 월향이도 죽은 어머니 생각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병세가 깊었음에도 너무 가난해 치료 한 번 받아보지 못하고 세상을 뜬 것이 월향이에게는 큰 상처로 남아있었기 때문이었지요. 그러자 월향이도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엉엉 소리내어 울고 말았지요. 그러자 형판대감 부인의 울음소리도 더욱 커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아픈 상처를 가슴에 묻고 한없이 울고 말았답니다. 그렇게 한참을 부둥켜 안고 울고 난 형판대감의 부인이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월향아, 내 집에 들어와 같이 살면 안 되겠느냐. 내 너를 보고 나니 너 없인 안 되겠구나. 월향이는 형판대감 부인의 아픔이 가슴 깊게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아픔을 월향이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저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그리하겠습니다.
그래, 정말 고맙구나. 네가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내 다시 살아갈 희망이 생길 것 같다. 형판대감의 부인은 사랑하는 딸 수양이를 잃고 삶의 의욕을 잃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식음을 전폐하고 몸이 쇠약해져 이승과 멀어져 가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그런데 죽은 수양이를 닮은 월향이를 보고 삶의 의욕이 다시 살아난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월향이는 형판대감의 딸 수양이가 되었답니다. 형판대감 부인의 반대로 호적도 그대로 두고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형판대감 부인은 죽은 수양이의 이름을 호적에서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름마저 지운다는 것은 딸 수양이가 정말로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이었지요. 그리하여 부인의 뜻에 따라 수양이가 호적에 남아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형판대감의 딸이 된 월향이는 수양이라는 이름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예, 수양아, 어서 나갈 채비를 갖추거라. 오늘은 너와 함께 산책을 하고 싶구나.
네, 알겠어요, 어머니.
형판대감의 부인은 한시도 월향이를 곁에서 떨어뜨리지를 않았습니다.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며 월향이를 무척 예뻐해 주었답니다.
어머니, 벌써 봄이 왔나 봐요. 벚꽃이 만개하였네요.
그러게나 말이다. 이게 얼마만에 보는 꽃이란 말이냐. 내가 아니었으면 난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렇게 월향이는 수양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형판 부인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지요. 그렇게 한 해가 지나니 어느 날 어머님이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예, 수양아, 내년이면 내 나이가 벌써 20살이 되는구나. 그러니 혼기를 놓치기 전에 혼례를 올리자꾸나. 어머니 말에 월향이는 갑자기 동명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슴에 품은 동명이를 잊을 수가 없었지요.
어머님, 저는 아직 혼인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다. 우리 딸 수양이가 혼기를 놓치게 놔둘 수는 없는 일이다. 이번에 좋은 혼처가 들어왔는데 신랑감이 무척 탐나더구나. 심성도 착하고 무척 효자라 소문이 자자하다. 그러니 우리 딸 수양이가 그런 신랑감을 얻는다면 어미로서 더할 나위 없이 기쁘단다. 어머니가 신랑감을 말하며 기뻐하는 모습을 본 월향이는 계속 혼인을 못한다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에 입은 상처가 큰 어머님을 실망시켜드릴 수는 없었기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동명이가 워낙 가슴에 깊이 박혀 있었기에 월향이는 밤마다 동명이 생각에 눈물을 흘리곤 하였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혼례날이 되었습니다. 혼례는 임금의 별궁에서 치러졌습니다. 임금이 특별히 아끼는 신하의 혼례이다 보니 별궁까지 내어준 것이었지요. 최고 재상 자제의 혼례이다 보니 혼례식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조정의 신료들이 모두 참석하는 것이었지요. 임금까지 찾아와 축하를 해줄 정도였답니다. 그렇게 성대한 혼례식이 시작되자 형판대감의 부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랑하는 딸 수양이가 시집을 가니 아쉬움과 기쁨이 함께 찾아온 것이었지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성대한 혼례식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신혼방에는 신랑과 신부만 남게 되었지요. 신혼방에 들어간 월향이의 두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월향이의 가슴에는 아직도 동명이 생각뿐이었기 때문이었지요.
동명이를 버리고 다른 사내에게 시집온 월향이는 가슴은 터질 듯 아팠습니다. 그리고 동명이에게 한없이 미안하고 또 미안했지요. 그렇게 월향이가 울고 있는 사이 월향이의 얼굴 가리개는 벗겨지고 있었습니다. 신랑이 된 사내가 월향이의 얼굴 가리개를 벗긴 것이었지요.
아니, 월향이 아니야? 월향아, 이게 어떻게 된 거니?
익숙한 목소리에 월향이는 눈물을 닦고 신랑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신랑이라는 사람이 바로 동명이가 아니겠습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이곳에 있는 것이야?
그건 내가 묻고 싶은 거야.
그러자 월향이는 그간에 있었던 자초지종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동명이가 월향이를 벌아갖는 것이었지요. 그러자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알 수는 없었으나 동명이가 신랑이라는 것을 알게 된 월향이도 동명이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렇게 한참을 울고 난 월향이가 너무 궁금하여 동명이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너는 어떻게 된 것이야?
그러자 동명이도 자초지종을 이야기해 주었지요.
어느 날 아버지가 날 불러서 가보니 아버지가 이러셨어.
얘야, 이번에 좋은 혼처가 들어왔느니라. 재상들 중에서도 최고 가문의 여식이란다. 그러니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혼례를 치르자꾸나.
아버님, 저는 월향이가 아니면 혼례를 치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발 철 좀 들거라. 이제 나도 나이가 있으니 더 늦기 전에 손주를 보아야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 그러느냐.
아버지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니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너와 혼인하지 못하면 죽을까 생각도 해보았지만 나만 바라보고 사시는 부모님 때문에 그럴 수가 없었어. 사내로 태어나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것이 너무 한탄스럽고 가슴이 아팠어. 그래서 혼인 전날까지도 먹지도 못하고 눈물로 밤을 지새운 것이야.
동명이의 자초지종을 들은 월향이의 두 눈에는 또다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엉엉 소리내어 울고 말았지요. 그러자 동명이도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사랑하는 월향이와 영영 이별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신부가 되어 품에 안겨 있으니 감정이 폭발한 것이었지요.
아니 얼마나 크면 첫날 밤에 신부를 죽인 것이야? 신혼방에서 웬 곡소리가 나는 것이요?
그러게 말이요. 나와야 할 신부의 신음소리는 안 나오고 무슨 곡소리가 나온단 말이여. 귀신이 곡할 노릇이구먼.
그러자 밖에서 엿듣고 있던 사람들이 이게 뭔 일인가 싶었지요. 나와야 할 그 소리는 안 나오고 곡소리가 나오니 모두들 깜짝 놀란 것이었습니다. 그토록 서로를 그리워하던 사랑을 원 없이 나누었지요.
아따, 이제야 소리가 제대로 나오는구먼.
그러게 말이여. 우리 도련님은 별난 취미가 있으신가 봐. 신부와 짝짝꿍을 하기 전에 곡부터 하는가벼.
그렇게 혼인한 동명이와 월향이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평생을 아름답게 살았답니다. 옛말에 창천불부고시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지요. 서로를 간절히 원한 동명이와 월향이를 하늘이 도운 것처럼 말이지요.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